러닝을 사랑하는 당신에게 가민포러너 165 뮤직 러닝 스마트워치는 필수입니다. 이 스마트워치는 직관적인 버튼 컨트롤과 터치 기능을 통해 러닝 시 편리함을 극대화하며 다양한 운동 모드를 지원해 트랙부터 수영까지 다양한 운동을 즐길 수 있습니다. 특히 러닝에 특화된 자세한 데이터와 코치 기능은 당신의 러닝 실력을 한층 더 업그레이드 시켜줄 것입니다. GPS의 정확성은 갤럭시워치나 애플워치와 비교해도 손색이 없으며 페이스와 거리 측정의 정확성은 러닝의 재미를 더해줍니다. 또한 가벼운 무게와 편안한 착용감은 장시간 착용에도 불편함이 없으며 선명한 화면은 야외 러닝 시에도 뛰어난 가독성을 제공합니다. 가민포러너 165는 가격 대비 알찬 기능으로 가민 입문용으로도 추천할 만한 제품입니다. 이 제품을 통해 러닝의 새로운 즐거움을 경험해보세요.
혹시 방금 보신 제품 마음에 드시나요? 지금 바로 더보기 클릭하고 링크 확인해 주세요. 감사합니다.